히잡을 쓰지 않았다는 이유로, 단지 서구식으로 살고 싶었다는 이유로 열여덟 살 소녀가 아버지와 두 오빠에게 살해당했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잊지 마세요.
네덜란드에서 일어난 충격적인 명예살인 사건. 피해자는 열여덟 살 소녀 라이언 알 나자르. 그녀는 지난해 오월 자택에서 사라진 뒤 일주일 만에 늪에서 시신으로 발견되었습니다. 손목과 다리는 테이프로 묶여 있었고 머리는 감싸진 채 익사한 상태였습니다. 수사 결과 손톱 밑에서 친아버지의 디엔에이가 검출되면서 사건은 더욱 참혹하게 드러납니다. 검찰은 그녀가 남성과 어울렸다는 이유, 히잡을 쓰지 않았다는 이유, 그리고 에스엔에스를 사용했다는 이유로 아버지와 두 오빠가 공모해 살해했다고 판단했습니다. 더욱 충격적인 건 살해 직후 아버지 칼레드가 시리아로 도망쳤고 책임을 아들들에게 떠넘기려 했다는 것. 현지 검찰은 이 사건을 절대 용납될 수 없는 여성 살인의 한 형태, 명예살인이라고 규정했습니다. 아버지에게는 징역 이십오 년, 두 오빠에게는 각각 이십 년이 구형된 상태. 최종 판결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오일, 전 세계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